큐. 안녕하세요. 광주 공장 김쌤입니다. 어, 가을에 문턱에 왔는데요. 신축 소매점 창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본 부지는 천이백구십사 평, 약 천이백구십오 평 부지 위에 어, 창고가 지금 세 동이 건축되어 있어요. 어, 한 동당 육십 평, 육십 평, 그리고 백이십 평, 총 세 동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곳은 진입로 쪽인데요. 진입로 쪽에서는 그 진입로 폭이 굉장히 넓어서 사십 피트 트레일러, 십일 톤 장축 차량, 모든 차량이 다 진입이 가능하고요. 어, 또 한 가지 장점은, 어, 마당이 굉장히 넓다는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운동장만큼 넓습니다. 물건을 많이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 업종한테 추천을 해드리고요. 또 본 창고의 장점이 또 하나가 있어요. 굉장히 천정고가 높아서요. 어, 이 층을 매달을 경우 또는 삼 단 랙을 높이 설치할 수 있는 업종한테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층고는 십 미터고요. 어깨 층고는 팔 미터 이상 너끈히 나옵니다. 건폐율이 현재 이십 퍼센트라서요. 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행거도 출입구 부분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들어와서 입구 부분에 정면 부분에 행거도가 하나가 있고요. 행거도의 높이를 한번 설명을 해드린다면 가로로 길쭉한 샌드위치 판넬의 한 장의 높이가 일 미터예요. 행거도의 높이는 하나, 둘, 셋, 넷. 자, 행거도의 총 높이는 사 미터입니다. 정면에 있는 거 하나랑요. 이번엔 측면에 행거도 두 개 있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와 보세요. 측면에 행거도는 총 두 개가 있어요. 자, 하나, 그리고 두 개가 있고요. 정면에 하나가 있습니다. 행거도의 높이는 측면도 마찬가지로 총 사 미터 높이입니다. 어, 육십 평짜리 두 동이 건축되어 있는 물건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왼쪽으로 보이는 물건도 육십 평 창고 임대 물건이고요. 어, 총 높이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가로로 긴 가로선 하나가 판넬의 일 미터예요, 높이가. 자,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총 천정고 높이는 십삼 미터입니다. 굉장히 높지요? 삼 단 랙을 설치하고도 충분히 남을 만큼 굉장히 높은, 높게 건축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지금 신축 창고도 한번 보실게요.
마당이 넓어서 한참 걸리네요. 네, 오른쪽에 있는 창고도요. 똑같이 육십 평 창고입니다. 자, 임대물건은요, 똑같아요. 육십 평이고요. 높이도 마찬가지로 음, 십삼 미터 동일한 조건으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건물과 건물 사이에 한번 간격을 한번 보세요. 계획관리에 건축되어 있는 공, 상, 창고하고는 비교가 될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지금 나뉘어져 있어서요. 사십 피트 트레일러 등 대형 차량이 와서, 어, 원활하게 회전이 할 수 있게끔 마당이 넓습니다. 시야가 가리는 부분이 없지요? 창고 잘 보셨나요? 자, 다시 한번 제가 요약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들어오는 진입로가 넓어서 첫 번째, 대형 차량이 원활하게 진입이 가능하다는 거. 두 번째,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인 지역이라서 마당이 운동장처럼 넓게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동간거리가 넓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네 번째, 주택에, 주변에 주택이 없어서 민원 소지가 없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다섯 번째, 사 차선 도로변에 있는 메인 도로에서도 가까워서요. 진입하기가 너무 좋죠. 제일 좋은 장점을 한 가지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광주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한 십 분 거리 안쪽, 서울이나 하남 쪽에서 진출하기 너무 좋은 창고입니다. 공장 창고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공장 김쌤에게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